가볼게요. 자, 금카팩 오버롤 백 이상. 제발 비싼 거. 자, 갈게요. 삼, 이, 일. 올 시즌 넘버원 금카팩 가자. 제발. 자, 우선 농협. 농협 등번호 눕고 독일. 어? 아씨, 브레메. 아, 이건 아니지. 아, 야, 바로 팔립니다. 상한가에. 아, 근데 죄송합니다. 아, 파, 팔억 구천짜리나. 아, 아쉬운데. 예, 바로 팔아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팔아드릴게요. 그래서 상한가, 상한가에 바로 팔리네요. 잠깐 능력치만 잠깐 볼게요. 능력치 좋지 않나? 근데 급여가 너무 비싸서. 야, 예리한 감아차기가 있는데? 얘는 수비가 아니라 그냥 윙어 쓰면 되겠는데? 이거 윙어 써도 되겠는데요? 골결이 근데 안 좋네. 근데 크로스가 백십인데? 퍼포, 퍼포만 찍어도? 커브가 백십인데?